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의 운선암 제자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우리 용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미리 알아볼 건데, 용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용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용띠는, 용띠도 역시 사람에 따라서 그렇지만 자기 성향이 조금 강하거든요.
음. 음.
띠상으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리고 이 용띠분들 자체가 어, 사람들하고 이렇게 겉으로는 어울리지만 잘 어울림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저는.
음.
왜냐면 또 안 그런 사람들은 안 그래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이 자기 말만 많이 하고 자기만의 생각, 사고방식이라든지 이런 거에 많이 빠져서 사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제 주변에 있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저희 집에 오시는 신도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것을 보시면 자기만의 주관이 굉장히 강해서 겉으로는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만 속의 내면으로서는 많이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자기가 잘한다고 해도 옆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는 그런 분들도 꽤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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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사람이 생활을 하고 여기를 살아가면서 잘 어울리면 좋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사람들 성격이라서 타고나는 성격을 어떻게 바꾸겠어요?
그쵸?
그래서 그것이 굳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살아가시면서 조금 부드럽게 유하시면 조금 인생을 좀 많이 사신 분들 있죠.
음. 음. 음.
그분들은 말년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런 말을 해봅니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선생님, 내년에 삼재잖아요.
예.
내년에 운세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내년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삼재, 용띠 삼재가 올해가 오십아홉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홉 수가 복으로 차고 드는 사람도 있고요.
음,
아홉 수가 복이 아니라 힘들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음, 음,
오십아홉, 아홉 수에다가 삼재가 같이 키면
음,
복으로 차고 드시는 분들보다 진짜 오리지널 삼재로 차고 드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용띠분들이 아마 임인년에는 몸이 좀 아프시고 또 어떤 병이 오셔갖고 병원 신세를 지고 이런 분들이 아마 조금 계셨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음.
내년에는 조금 나으시겠고요.
음.
육십일가 되면 조금 더 많이 괜찮아지실 거예요.
음.
그때까지 조금만 더 참고 잘 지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내년에는 선생님 용띠분들은 좀 자중을 하는 게 좀 나을까요? 어떤 여러 부분에서도 뭐 투자를 하려면 투자는 한다기보다는 그냥 안 하는 게 낫고 뭐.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신령님들이 주시는 말씀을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내년에 용띠분들은 될 수 있으면 사업체를 새로 열거나 확장을 하시거나 이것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내년에는 용띠가 금전이 바깥으로 많이 빠져나가고요. 사소한 일 때문에 신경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은 조금 조심하시고 굳이 하셔야겠다면 내년 후반기 아니면 육십일 운 이렇게 받아서 가시는 게 나을 것이지, 굳이 힘이 힘들여서 확장을 하시거나 새로운 사업체를 열거나 이렇게 하시는 것은 저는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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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용띠분 선생님 전체적으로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용띠분들 성향이 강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보면 용의 꼬리는 하기 싫어도 차라리 뱀대가리를 하겠다.
음. 음.
왜? 용이 그래도 용이잖아요.
네.
꼬리라도 용이에요.
음.
근데 그 뒤를 따라가기는 쉽고 나는 뱀 대가리로 살겠다.
음. 음.
하찮은 뱀이지만 우두머리로 살겠다 이 말이에요.
음.
그죠? 그듯이 자기 성향이 강해서 남의 밑에 못 있고 있어도 자기 주관대로 피고, 또 남의 밑에 있어도 자기가 개인이 뛰어서 하는 영업직이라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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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하청이라 그러죠.
네.
하청직을 해도 자기가 사장인 사람이 거의 보면 많거든요.
음. 네.
사실 무엇이든지 간에 열심히 하면 좋으시고요.
음.
또 말 그대로 용이 승천을 하듯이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제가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승천할 일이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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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만 더 자중하시고 잘 지내시면 내년은 힘이 드셔도 조금만 지내시면 후년은 괜찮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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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음.
감사합니다.